2026년형 Deutz Fahr 5115는 실제 농업 현장의 효율성을 극대화하기 위해 설계된 트랙터로 단순히 힘만 좋은 장비가 아니라 현대 농업에 필요한 스마트 기능과 정교한 제어 성능을 갖춘 모델이다. 특히 올해 새롭게 개선된 엔진 퍼포먼스와 안정적인 유압 시스템, 그리고 사용자의 편의성을 한층 높여주는 실내 설계는 경쟁 모델들과 명확한 차별점을 만들어낸다. 이 트랙터는 강력한 파워와 동시에 정밀한 작업 능력을 요구하는 작업 환경에서 더욱 빛을 발하며 Deutz Fahr 브랜드 특유의 기술력과 내구성을 그대로 담아냈다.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부분은 엔진 성능이다. 2026년형 5115는 브랜드의 최신 고효율 농업용 엔진을 탑재해 더 낮은 연료 소비와 더 강한 출력이라는 두 가지 장점을 동시에 제공한다. 실사용 기준에서 RPM 변화에 대한 반응이 훨씬 빠르고 부드러워졌고 기어 변경 시 전달되는 토크의 손실도 크게 줄어들었다. 언덕 지형이나 깊은 경사에서도 꾸준한 힘을 유지하며 작업하는 모습은 확실히 이전 세대보다 한층 안정적이다. 단순히 힘이 강하다는 느낌을 넘어 힘을 똑똑하게 사용하는 트랙터라는 인상이 강하다. 또한 유압 시스템은 Deutz Fahr 5115의 핵심 강점 중 하나다. 농업 현장에서 유압의 반응 속도와 정확도는 곧 작업 효율로 직결된다. 2026 모델은 전자 제어식 유압 시스템이 개선되어 이전보다 훨씬 정교한 제어가 가능하다. 로더나 기타 작업 장비를 사용할 때 손끝의 미세한 조작도 정확하게 반응해주기 때문에 작업 피로가 줄어들고 실수도 현저히 감소한다. 특히 무거운 작업 장비를 장착하고도 균형을 잘 잡아주는 안정성은 실제 농부들이 가장 높게 평가할 만한 요소다. 실내 설계 역시 눈에 띄게 업그레이드되었다. 운전석은 장시간 작업에도 편안함을 유지할 수 있도록 새롭게 설계된 서스펜션 시트가 적용되었고 진동과 소음을 최대한 줄이는 구조로 변경되었다. 실내는 한층 더 조용해졌고 패널 레이아웃은 사용자가 복잡한 조작에 부담을 느끼지 않도록 직관적으로 구성되어 있다. 대형 디지털 디스플레이는 엔진 상태, 작업 정보, 연료 효율 등의 다양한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쉽게 보여준다. 이 부분은 스마트 농업을 지향하는 사용자들에게 특히 매력적이다. 2026년형 Deutz Fahr 5115가 가진 또 하나의 매력은 유지 관리의 용이성이다. 농업 장비는 고성능만큼이나 유지 관리가 중요하다. 필터와 주요 점검 부위가 쉽게 접근 가능하도록 설계되어 있어 농장에서 직접 관리하기가 훨씬 편해졌다. 시스템 오류나 이상을 사전에 감지하는 디지털 모니터링 기능도 강화되어 고장을 미리 예방하고 수명을 늘리는 데 도움을 준다. 이런 부분은 장기적으로 유지비 절감까지 이어지기 때문에 실제 사용자들에게 큰 가치를 제공한다. 연비 역시 개선되었다. 기존보다 연료 소비를 줄이면서도 동일하거나 더 강한 출력을 내기 때문에 장시간 작업을 할 때 차이가 크게 느껴진다.
단순한 제원상의 효율 향상이 아니라 실제 현장에서 체감되는 연비 향상이라는 점이 매우 중요하다. 많은 사용자가 힘은 더 세지고 연비는 더 좋아졌다라는 긍정적인 평가를 내릴 만한 부분이다. 또한 주행감은 마치 자동차를 운전하는 것처럼 부드러워졌다는 평가가 많다. 조향 시스템은 훨씬 더 부드럽게 반응하고 서스펜션은 거친 농로에서도 안정적으로 충격을 흡수한다. 장시간 작업 후에도 피로도가 크게 줄어드는 이유다. 특히 좁은 공간에서 회전해야 하는 상황에서도 이 트랙터는 매우 민첩하게 움직이며 작업 시간을 줄여준다. 이러한 민첩성은 트랙터를 자주 이동해야 하는 농장에서 큰 장점이 된다. 디자인 역시 Deutz Fahr 특유의 고급스러운 라인을 유지하면서 동시에 더 공격적이고 현대적인 스타일로 다듬어졌다. 전면부의 조명과 라디에이터 그릴은 기능성뿐 아니라 시각적인 완성도도 높여준다. 밤 작업을 자주 하는 사용자를 고려해 조명 밝기와 범위가 향상된 점도 실제 농업 작업에서 매우 유용하다. 결론적으로 2026년 형 Deutz Fahr 5115는 단순히 출력이 좋은 트랙터가 아니라 스마트 농업 시대에 필요한 기술력, 효율성, 설계 완성도를 모두 갖춘 프리미엄급 모델이다. 농업 현장에서 필요한 다양한 역할을 완벽하게 소화하는 만능형 트랙터이며 유지비 절감과 작업 효율 향상이라는 두 가지 가치를 동시에 제공한다. 실제로 트랙터를 사용해야 하는 농가에게 매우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것이며 전문가들이나 농기계 애호가들도 만족할 만한 완성도를 보여준다. 강력한 성능, 스마트 기능, 그리고 실용적인 설계까지 고루 갖춘 2026 Deutz Fahr 5115는 올해 시장에서 가장 주목받는 농업용 트랙터 중 하나라고 할 수 있다.